기억해 지금 순간부터 어제 나란 잃고 없는 거야. 오직 널 믿고 사랑해줄 내가 있어. 난 다시 태어나는 거야. 저 하늘이 허락한 운명에 절망까지라도 이제 너를 지킬게. 어둠의 끝까지 가보면 알게 되지. 너무나 눈부신 아침을 널 보낸 후에야 비로소 나 알게 됐어. 나에겐 너 하나뿐인걸. 내가 가진 전부를 다 버린데도 너와 함께 할 수 있는 하루를 원해. 넌 이미 다른 나인걸. 기억해 지금 순간부터 어제 나란 잃고 없는 거야. 오직 널 믿고 사랑해줄 내가 있어. 난 다시 태어나는 거야. 저 하늘이 허락한 운명에 절망까지라도 이제 너를 지킬게.